2023년 10월 24일 오늘 주식시장에서 어떤 테마가 주목을 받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해운, 방위산업, 중국 소비 테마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그 이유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테마는 자동차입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올해 미국 시장에서 누적 판매 3천만 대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대차와 기아의 지난 2023년 판매량은 현대차가 1,100만 대 이상, 기아가 1,200만 대에 달하며 역대 최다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관세 정책에 대한 유연성을 재차 언급하면서 자동차 관련 주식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대차, 기아, HL만도 등 주요 자동차 회사들이 그 혜택을 누리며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테마는 해운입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중국 선박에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하면서 한국 해운업체들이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오는 이달 24일과 26일에 열리는 공청회에서 해당 조치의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될 예정인데, 이로 인해 STX 그린로지스와 흥아해운 등 해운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세 번째로 방위산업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분쟁이 재개되면서 방위산업 관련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서의 지상전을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공군이 차세대 전투기 사업자로 보잉을 선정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방위산업 관련 기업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휴니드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주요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네 번째 테마는 중국 소비 관련 주식입니다. 한중 외교장관 회담을 통해 한한령 해제에서 긍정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YG 플러스와 YG 엔터테인먼트 등 엔터테인먼트 관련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또 화장품 및 관광 관련 업체들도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소비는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외교부의 소식에 이어 장관 회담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전해지면서 중국 소비 관련 기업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면세점, 화장품 및 여행업체들이 그 효과를 누리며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주요 테마는 자동차, 해운 방위산업, 중국 소비 등으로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각 업종의 성장과 반사이익을 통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시간외 특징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식 시장에서는 신약개발주, 신규 상장주, 그리고 정치 인맥 테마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각 테마별로 상승 요인과 관련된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테마는 신약개발주입니다. 오늘 신약개발 분야에서 두 가지 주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신테카바이오는 미국의 프락마 바이오사이언시스 인크와 신약 후보물질 개발 계약을 체결하며 주목받았고, 이것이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테카바이오는 오늘 상승률이 9.87%에 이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제아스타프라잔의 생산기술 이전 완료 milestone을 달성하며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오늘 상승률이 4.720%를 기록했습니다. 제일약품 역시 약간의 상승을 보였으나 상승률은 1.75%에 그쳤습니다. 다음은 신규 상장주입니다. 신규 상장 기업들이 오늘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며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심플랫폼은 새로운 AI와 IoT 기술을 성공적으로 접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상승률이 9.98%에 이르렀습니다. 이와 함께 TXR로보틱스는 로보틱스 분야에서의 성장 기대감이 부각되었으며 오늘의 상승률은 1.56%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신규 상장 기업의 성장은 향후 주식시장에서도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치 인맥 테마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평화홀딩스는 김문수 관련 정치 인맥 테마로 상승하여 상승률이 2.36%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에이텍 모빌리티, 형지엘리트, 오리엔트바이오와 같은 종목은 이재명 관련 테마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에이텍 모빌리티는 마이너스 1.97%를 기록했으며 형지엘리트와 오리엔트바이오는 각각 마이너스 2.223%와 마이너스 2.226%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주식시장을 정리해봤습니다. 각 테마가 서로 다른 동향을 보이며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큰 만큼 신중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